정답은 이 번이고요. 자, 곡선 얘 기울기가 엠원이 서로 다른 두 접선을 그었을 때 두 접점을 A, B라고 하지. 그때 선분 에이비의 중점에서 이 곡선에 그은 접선의 기울기를 엠투라고 하면 엠원 더하기 엠투는 일을 만족한대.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야. 자, 그럼 일단 주어진 함수를 보면 기울기, 아, 최고차의 계수가 일인 삼차 함수야. 그러면 오른쪽 위로 향하는 함수가 될 거고 y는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육엑스의 제곱 더하기 이엑스 플러스 일. 여기에 기울기가 엠원이 서로 다른 두 접선을 긋는데, 자, 그럼 기울기 엠원이 뭔지 모르니까 그냥 일단 요렇게 우리가 서로 다른 기울기가 똑같은, 기울기가 똑같으니까 평행인 직선이 되겠지? 기울기가 엠원으로 똑같은 접선을 그었을 때 그때 만나는 접점의 x좌표를 A, 그때 만나는 접점의 y좌표를 B라고 두겠다, 이거, 이 말이야. 자, 그랬을 때 선분 에이비의 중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엠투라고 한다라는 거지. 그럼 얘와 얘의 중점 어디에 있겠니? 삼차 함수의 대칭점에 있겠지. 이거 이해돼? 대칭점? 삼차 함수 미분하면 이차 함수 될 거고, 그지? 그때 이 A와 B에서 뭐가 된다? 기울기가 엠원으로 같다 이 말이야. 됐어? 그러면 얘는 뭐다? 대칭점, 변곡점이 되는 거고 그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, 변곡접선, 얘를 엠투라고 하겠다 이 말인 거지. 됐니? 그럼 우리는 엠투를 구할 수 있지? 어떻게? 대칭점은 어디서 생긴다? 미분 <clears throat> 한 번 한 거에 대한 꼭지점이 되는 거니까 두 번 미분해서 영이 되는 지점에 대칭점이 생긴다라고 했죠? 그러니까 한 번 미분하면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플러스 이고요. 한 번 더 미분하면 육 엑스 마이너스 십이. 영 되는 x를 찾으면 이다라는 거지. 그래서 대칭점의 x좌표가 이가 되는 거고, 그때의 접선의 기울기 엠투 에프 프라임 이 여기다가 싹 갖다 넣어주면 사, 삼, 십이 마이너스 이십사 더하기 이니까 마이너스 십 나오네요. 이게 엠투다 이 말이야. 이게 엠투. 이게 엠투. 그러면 우리가 찾는 엠원은 십일이 되는 거고, 그러면 기울기가 십일이 되는 두 개의 A와 B를 찾아서 제곱 더하기 제곱을 찾으면 된다. 자, 그럼 접선의 기울기는 얘를 가지고 구하니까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플러스 이가 십일과 같다 라고 식 세우면 왜?
뭐지? 마이너스 일이었던 것 같은데 분명.
이 넣어주면 나 왜 마이너스 십 나왔어? 이 넣어주면
마시.
어, 맞는데? 뭐야? 맞아. 네가 잘못 푼 거야.
네.
자, 그러면 엠원은 십일이 되고요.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넘기면 마이너스 구는 영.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삼은 영. 인수분해 안 되죠? 맞아요? 그럼 얘를 만족하는 두 개의 x가 접점 x좌표 A, B다 이 말이야. 이차 방정식의 두 근이 A, B고 제곱 더하기 제곱을 찾으니까 A 더하기 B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비. 자, A 더하기 B는 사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일 십육 더하기 육이니까 얼마다? 이십이다 라는 값이 나온다라는 거죠.